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2022년에도 어김없이 찾아온 로스트아크 아트 공모전. 응모가 시작되고 아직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벌써부터 많은 작품이 등록되어 우리 커여운 윰유비들의 흉근을 바운스 바운스 시키고 있다. 그러나 아크라시아인의 대축제가 되어야 할 이 공모전에 벌써부터 잡음이 들려오고 있다. 잡음의 근원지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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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 저 바다 건너에서 열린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도 논란이 되었던 것. 바로 표현의 자유다. 아, 참고로 말하자면 여기서 현재 출품 중인 작품, 과거에 출품된 작품을 부정적인 이유만으로 보여주는 것은 그 작품을 올린 사람에게 크게 신뢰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유에 한해서는 글로만 표현하는 점 양해해 주길 바란다. 이번에 표현의 자유가 논란이 된 건 크게 두 가지이다. 하나는 노출이 과한 의상이고 남은 하나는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의상이다. 노출이 과한 의상은 주로 여캐들에게 있어 논란이 된다. 이걸 유튜브 영상에 올렸다가는 몹시 높은 확률로 노딱을 받을 것 같은 아바타들이 논란이 되었다. 솔직히 딱 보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겠다 싶을 정도로 살갗을 드러내고 있는 아바타가 있기는 하다. 그리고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의상이라고 하는 건 보통 슈샤이어에 관련된 의상들이다. 슈샤이어에게 바니걸 의상을 입힌다든지 여자 비키니를 입힌다든지 하는 게 이 케이스에 속한다. 먼저 노출이 과한 아바타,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아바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왜냐면 이번 공모전 가이드에도 적혀있는데 앞서 얘기한 아바타들 같은 경우 애초에 가이드 위반이라서 본선에 올라가기 전에 다 잘리기 때문이다. 실제로 2021년 공모전에서도 슈샤이어 측 아바타에서 몹시 높은 추천수를 기록한 바니걸 아바타가 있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높은 인기에도 불구하고 본선에 올라가지 못하고 잘린 사례가 있다. 아마도 가이드에 의해 처리된 것 아닌가 추측하고 있다. 즉, 모두의 걱정과는 달리 노출이 과한 아바타, 너무 혐오스러운 아바타, 이런 건 가이드에 따라 알아서 걸러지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그럼에도 내가 굳이 이 영상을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한 건 다른 이유다. 2021년 공모전에 출품되었던 이 아바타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끝끝내 당선되지는 못했으나 출품자는 마지막까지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아 작품을 수정하며 완성도를 높였다. 장난삼아 대충 만들고 치운 아바타가 아니라는 얘기다. 그러나 이 아바타가 대중의 니즈에 부합하지 않는 것은 사실이고 그게 원인이 되어 다른 유저들이
실린 너네 이 아바타나 받아라.
하면서 추천수를 주작하는 일이 발생했다. 그래서 저 어릿 광대가 추천수 상위권에 오르게 되자 많은 실린들로부터
아, 이딴 멍멍이 쓰레기 질병의 신 같은 아바타 빨리 내려요.
하면서 차마 입에도 담지 못할 만한 욕설을 받았다. 나는 이번 공모전에서도 비슷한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심히 우려스럽다.
실제로 슈샤이어 측에서는 벌써부터 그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바로 중갑 아바타에 대한 혐오감이다. 슈샤이어는 로아에 있어 유일하게 중갑이 어울리는 우람한 몸매를 가지고 있다. 물론 다리가 짜리몽땅이라서 어떤 옷을 입혀놔도 패션 파괴자가 되는 슈샤이어 특징상 진짜 멋진 중갑 아바타는 드물긴 하지만 말이다. 여튼 벌써부터 중갑을 뽑으면 틀딱이라느니 중갑은 뽑지 말라느니 하면서 다른 사람의 취향을 컨트롤하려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러한 사람들이 발전하고 진화한 형태가 바로 앞서 얘기한 어릿 광대 아바타에 대해 욕설을 퍼부은 사람들일 것이다. 영상 설명란에 어릿 광대 아바타 링크를 걸어놨으니 출품작이 궁금한 사람은 가서 보길 바란다. 보면 알 것이다. 아, 이 사람이 장난삼아 대충 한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만든 하나의 작품이구나 하는 것을 말이다. 대한민국 법을 준수하고 로아 공모전 가이드를 준수한 작품이라면 자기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건 어디까지나 취향 차이다. 즉, 옳고 그르다는 개념으로 접근할 수 없다는 얘기다. 오히려 마치 자기 취향에 전혀 맞지 않은 작품을 향해 필요 이상의 의사표현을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옳지 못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다. 자기 취향에 안 맞으면 어떠한가? 자기 취향의 극단에 위치한 아바타면 또 어떠한가? 대한민국이 정한 자유, 스마게가 정한 자유 내에서 자기의 창의력을 뽐낸 작품이라면 자기가 보기에는 별로라고 하더라도
허허, 세상엔 다양한 취향이 있구려.
하고 대충 넘어가길 바란다. 아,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 사실 어릿 광대 아바타의 경우 추천수가 높지 않았다면 그렇게 많은 욕설을 받는 일도 없었을 것이다. 그런 점에서 저번에 추천수를 주작했고 이번에도 그럴 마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하고 가겠다. 자기가 기쁜 마음으로 입고 싶은 아바타를 뽑아야지. 이게 뽑혔을 때 남이 가장 불행할 것 같은 아바타를 뽑는 행위는 하지 말아달라. 지나가던 유치원생이 보고
오잉, 성인 중에서도 우리보다 정신연령이 낮은 사람이 있구나.
할 짓은 하지 말아달라는 얘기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